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송영선입니다. 6월 2일 송영선 시사360 시작하겠습니다. 선거철이 돌아왔습니다. 모든 국민의 관심이 사실 그쪽으로 쏠리는 게 사실입니다. 관심도가 다른 해보다 낮아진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구나 이 문재인 정권 1년 만에 열리는 선거인 만큼 국민들이 지금 1년 동안 정치에 대한 평가, 기대 이런 것이 전부 선거라는 채널을 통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그쪽으로 쏠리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선거의 와중에도 우리가 결코 경시해서는 안 될, 가볍게 봐서는 안 될 문제가 먼 장래로 보면 지금의 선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국가의 미래가 달려있는 문제가 지금 한반도 상공을 돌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저는 더 불안해집니다. 미북 간의 이 협상이 시간이 갈수록 더 팽팽해지기 때문입니다. 팽팽해지는 것이 한반도 대한민국 안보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팽팽해지는 것이라면은 불안해할 이유가 없지만 그렇지 못할 것 같다라는 방향으로 지금 자꾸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두렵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김영철 통전부장에게 맨하탄의 야경을 보여주면서 이 아름다운 미국처럼 혹은 당신 바로 곁에 있는 대한민국처럼 잘 살고 풍요한 국가로 만들어주겠다고 수없이 되풀이하고 미국식 스테이크와 미국식 가정식으로 양주, 스카치와 함께 좋은 저녁을 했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말끝이 좋은 결론이 났다라기보다는 훌륭한 진전이 있었다 정도로 지금 나오는 게 불안하고, 더 나아가서는 6월 1일 평양을 방문한 러시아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외무부 장관, 러시아의 외무부 장관 세르게이 외무부 장관이 평양에 와서 김정은을 만났을 때 김정은 위원장이 우리는 확고하다. 조선반도 비핵화에서 한 발자국도 물러설 수 없다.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조선반도 비핵화가 뭔지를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 아직도 댓글이 올라오는 거 보면 조선반도 비핵화를 북핵 비핵화와 동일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늘과 땅 차이고 조선반도 비핵화와 북핵 비핵화는 북한의 국가 전력을 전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방향이라는 거죠. 북핵 비핵화가 되면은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가기 위한 첫 발자국을 내딛는 거지만 조선반도 비핵화를 고집해서 가는 것은 김정은 체제를 절대로 무너뜨리지 않고 김정은 중심의 유일영도 체제에 북한식의 우리식 사회경제와 우리식 사회주의를 그대로 고수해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고수해 나가는 것이 김정은의 고집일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해서 그것을 추진하기 위해서 필요한 평화협정이라든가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한미 군사훈련의 중단, 핵우산 철거, 주한미군 철수까지를 포함한 것이 함께 이루어질 때 조선반도 비핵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김정은의 얘기입니다. 제가 소설 쓴다고요? 소설 아닙니다. 아주 명확하고 클리어한 팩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북한의 노선이라는 걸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2006년 10월 9일 1차 핵실험을 한 후에 북한 외무성이 발표한 성명이 세 가지입니다. 1. 우리는 조선반도의 비핵화를 원한다. 2. 조선반도 비핵화와 함께 세계의 비핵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3. 조선반도 비핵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핵개발을 멈추지 않겠다 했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거죠. 한국은 한반도에는 이미 1991년 9월 26일 이후에 한반도에는 핵이 없습니다. 근데 조선반도 비핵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핵 개발을 하겠다. 조선반도 비핵화라는 게 뭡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미 공동 군사훈련에서 핵무기 혹은 핵전력을 가져와 가지고 훈련하는 거 안 된다. 핵전력을 운영할 수 있는 주한미군 내보내라. 유사시에 미국의 핵우산이 한반도에 적용이 되어 북한을 향해 핵 도발을 하는 북한을 향해 핵으로 보복할 것이다. 이게 다 김정은이 말한 조선반도 비핵화입니다. 폼페이오가 계속 얘기합니다. Let's go together, baby. 같이 가자. 자유민주주의로, 자유시장경제체제로. 그를 위해서 우린 다 할 수 있다. 뭐든지 해줄 수 있다.
김정은에게 일생일대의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김정은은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고 조선반도 비핵화입니다. 여기에 같이 동조해주고 손뼉을 쳐주는 게 중국이고 심지어 대한민국 대통령도 조선반도 비핵화가 바로 한반도 비핵화입니다. 한반도 비핵화라는 것을 그 용어를 쓰면서 계속 김정은의 생각에 동조해주고 손뼉을 쳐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것만 해도 언짢고 아슬아슬하고 불편했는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조선반도 비핵화에 김정은이 요구하는 조선반도 비핵화에 기울어지지 않나, 이 두려움이 저를 엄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럴 리가요? 그렇습니다. 왜? 조선반도 비핵화가 되는 가장 핵심이, 가장 중요한 하이웨이, 조선반도 비핵화에 이를 수 있는 하이웨이가 뭐냐? 주한미군 철수예요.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의 핵우산도 가져올 수 있고 유사시에 북한이 핵으로 위협할 때 우리는 핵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핵이 없기 때문에 핵전력을 주한미군이 있다는 그 명분으로 우리가 끌어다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주한미군이 철수되고 나면은 미국의 핵우산은, 한반도를 보호하고 있는 핵우산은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주한미군이 철수되면은 평화협정이란 체결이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거는 북한판이 됩니다. 북한 세상이 됩니다. 주한미군의 철수가 이루어지면은 주한미군 철수는 미 대통령의 명령 하나에 의해서 바로 나갈 수 있지만 북한의 비핵화라는 것은 물리적으로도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폼페이오가 김영철과 원래는 4시간 반 회담을 하기로 했는데 2시간 20분 만에 끝나고 난 뒤 기자들과의 회견을 하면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는 어떻게 되냐 하니까 그 문제는 여기서 언급하고 싶지 않다. 국방부의 문제다. 글로 또 공을 던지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국무장관이 대답할 문제 아닙니다. 그러나 이때까지 협상을 누가 해왔어요? 트럼프의 목소리로 협상을 폼페이오 장관이 해왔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주한미군 철수? 우린 생각도 안 한다라는 미국이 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언급하고 싶지 않다. 국방부에서 물어봐라. 국방부가 결정할 문제다. 매티스 국방장관 약 1개월 반 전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북한과 앉아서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지도 모른다라고 얘기했어요. 김정은은 지금 극도로 불안하고 힘든 가운데도 자기의 체제를 바꿀 생각 추호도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고 있습니다. 조선반도 비핵화를 주장한다는 것은 자기의 체제를 추호도 바꾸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체제라는 것은 트럼프와 폼페이오가 아무리 나서서 돈 대주겠다, 체제 바꿔라, 전략을 바꿔라, 우리와 함께 공동으로 희망적으로 미래를 향해 세계와 하나 돼 귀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김정은 유일영도 체제의 북한 유일한 체제를 손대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손대지 않고 그거 그대로 갈 수 있게 하면서 경제적 지원하고 북한에 대한 군사적인 위협을 우리가 느끼는, 북한이 군사적인 위협이라고 느끼는 주한미군 내보내라는 겁니다. 근데 폼페이오 장관이 똑 떨어지게 주한미군 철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회담을 우리가 성공적이라고 박수치면은 우리 스스로 자살골 넣고도 너무 잘했다고, 골대 가까이 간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우리 골대에 가가 발로 차는데도 골대 가까이 간 것만 해도 대단한 기술이라고 말도 안 되는 멍청이 같은 자화자찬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문 대통령이 지난 2월에, 작년 2월에, 원래 2월에 우리 허락 없이 미국은 주한미군은 한반도에서 전쟁을 할 수 없고 한반도의 군사 행동을 할 수 없다라고 말했지만 주한미군이 한국에 있으니까 그런 얘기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주한미군의 주둔과 철수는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결심입니다. 미국의 결심입니다. 키신저 국제적인 그리고 미국의 최고의 전략가, 미중 대땅들을 만들어낸 냉전 속에서 소련을 혼자 공산주의로 난간하면서 공산주의 중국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인 기발한 기상천외의 아이디어를 낸 전략가 키신저도 한 얘기가 뭡니까? 평화협정을 체결하면은 주한미군 철수 얘기가 나올 거다. 그러나 주한미군의 주둔이냐 철수는 미국에 달린 것이 아니고 한국에 달렸다고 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나가야 되지만 한국이 원하면 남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한국의 최근의 분위기를 보면 셔먼, 벨 전 주한미군 한미연합사령관들이 말한 내용처럼 그들이 지적하는 건 이겁니다. 주한미군 나가면은 한국은 끝나는 거다. 한국의 안보는 끝나는 거다. 그 얘기를 왜 우리한테 계속 되풀이하겠습니까? 이 바보들아, 현실을 봐라. 국내의 목소리들이 나서서 주한미군 나가면은 남북이 잘 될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때 너희들의 안보는 끝장난다. 사망신고라고 해서 사망신고. 그 얘기는 누구한테 하는 얘기입니까? 문을 지지하는 세력, 그리고 문 대통령까지 나서서 계속 조선반도 비핵화를 원한다라는 얘기. 조선이란 용어 심지어 지금 썼습니다. 조미회담이라는 단어를 대통령이 쓴다는 거. 예? 조선인민민주공화국이라고 쓴다는 건 대통령이 그렇게 쓴다는 것. 상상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실제 대통령이 마음이 안 그렇다 손치더라도 천만보 양보해서 미국 눈에는 지금 대통령이 앞장서서 김정은이 주장하는 조선반도 비핵화를 한국도 손뼉치고 있다라는 것을 강하게, 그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겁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트럼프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는 건 아니지만 중도 보수예요. 굉장히 나름대로 객관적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정말 top notch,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최고의 언론이에요. 세계적으로도 최고의 언론의 하나입니다. 문 대통령 믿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북미 정상회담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더 나아가서 더 통렬하게 얘기한 게 뭡니까? 신랄하게 얘기한 게 남과 북이 하나 돼가지고 미국에 맞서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지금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 대통령 입에서 북핵 비핵화 얘기가 아니고 계속 한반도 비핵화. 똑같은 목소리로 조선반도 비핵화 김정은. 지금도 조선반도 비핵화에 대해서 한 발자국도 양보 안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뒤집어 얘기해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체제 보장부터 미국이 해주라 이거야. 조선반도 비핵화 속에는 첫째 조건이 김정은 체제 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주면 북한이 비핵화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뭐냐. 체제 보장의 5가지 요건. 김정은 유일 영도 체제의 체제를 그대로, 이 정권을 그대로 유지하게 해달라. 한미 공동 군사훈련 멈춰라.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 체결해라.
미국의 핵우산 거둬라. 주한미군 철수하거나 감축하거나 성격을 바꿔라. 5가지가 이루어질 때 바로 김정은이 원하는 체제 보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체제 보장, 트럼프가 얘기한 것처럼 네 목숨 살려주고 니는 안전하고 너들은 잘 살 수 있고 귀에 안 들어온다니까요. 마천루를 보여주미 김영철에게 이렇게 풍요로운 미국, 김영철 머릿속에는 내 눈에는 풍요로울지 몰라도 이게 풍요롭다고 김정은에게 말한 순간 나는 고사포로 뼈가루도 안 남는다. 그리고 나도 그 체제 속에서 30수년간을 주요직을 취한 사람인데 너들 자유민주주의라 하는 개뿔 그게 귀에 들어오겠냐? 나는 김정은 위원장이 끌고 가는 유일영도 체제의 북한이 좋다. 미국이 양보해라. 우리 김정은 수령 동지를 중심으로 하는 북한 체제를 끌고 갈 수 있는 대전제를 미국이 약속해달라. 갈수록 미북 정상회담의 협상이 더 팽팽해집니다. 어느 한쪽이 힘껏 당긴 고무줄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고무줄을 놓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는 고무줄을 가운데 칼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이 김정은은 체제 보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트럼프의 고심이 깊어집니다. 김정은이 원하는 체제 보장은 트럼프가 머릿속에 구상하던, 폼페이오가 생각하던, 볼턴이 생각하던 생각이라는 거 그 사람들이 몰라서 아니라 양보해주겠다고 생각하던 체제 보장과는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궁극적으로 주한미군 철수시키라는 겁니다. 주한미군 철수되는 거 보면서 북한도 비핵화하겠다는 겁니다. 주한미군 철수되는데 미쳤다고 북한이 비핵화합니까? 김정은의 고민이 또 깊어진 이유가 있습니다. 김영철이 29일 평양을 떠나 뉴욕 오기 전에 중간에 베이징을 들려 시진핑 내지는 시진핑의 대리 목소리를 들었겠죠. 사람이 시진핑 아니라도 시진핑의 목소리 전략을 전하면 시진핑입니다. 시진핑을 만난 것과 똑같죠. 분명히 거기서 중국에서 얘기했을 겁니다. 평화협정 체결하고 주한미군 철수하겠다는 생각 없으면 끝까지 그건 밀어붙여라. 그 전에 비핵화할 이유 없다. 시간 끌어라. 김정은 또 한 번 휘청거립니다. 그러니까 김영철이 폼페이오 장관과 앉아가지고 협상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폼페이오 장관은 김영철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전략적 변화를 요구하는 게, 전략적 변화가 뭐야? 너들이 북한이 말하는 체제 보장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우리가 해주겠다는 체제 보장을 받아들이라는 게 전략적 변화입니다. 2006년 핵실험 후에, 10월 9일 핵실험 후에 조선반도 비핵화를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핵개발하겠다고 세 가지 얘기를 한 사람, 북한이 정확하게 10년 후에 2016년 제7차 노동당 5월 6일 노동당 대회에서 2006년은 김정일이, 2016년은 김정은이 똑같은 말을 합니다. 북한은 비핵화를 원한다. 조선반도의 비핵화를 원한다. 둘째, 우리는 완전한 핵보유국이 됐다. 셋째, 세계의 비핵화를 추진해 나가야 된다. 글자 한 잔 안 다르고 안 다른 김정일이 얘기하던 똑같은 얘기입니다. 2006년에도 비핵화를 위해서, 전 세계 비핵화를 위해서 북한이 핵을 보유해야 된다, 핵 개발을 해야 된다는 논리 똑같이 지금도, 지금이 아니라 2016년 5월 2년 전에 북한이 이제 완전한 핵보유국이 됐으니까 이제 세계의 비핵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 말을 듣고도 문 대통령이 계속 북한이 비핵화할 것이다. 국민 기만이에요. 아니면 무지든지. 저는 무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문정인 특보뿐만 아니라 주변의 정특보, 이특보 다 문 대통령에게 북한의 실세를, 그리고 실체를, 실상을, 생각을 다 어드바이스 해줍니다. 근데 그들의 공통적인 생각이 뭐냐? 북한 비핵화에 관심이 없어요. 남북이 각각 떨어져 가지고 통일도 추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냥 존재하자. 평화롭게. 그 평화롭게는 문 대통령 용어예요. 문 대통령식의 평화롭게입니다. 김정은이 우리가 핵을 가지고 있어도 남쪽에 향해 쓰는 게 아니다 하니 문 대통령도 그대로 믿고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김정은이 우리가 핵을 가지고 남쪽을 위협하는 생각이 없다니까 심지어 문 대통령 미국에게 문턱을 낮추라 하면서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주면 그때부터 쉬워지는데, 해결이 쉬워지는데 왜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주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바로 김정은의 목소리예요. 그렇게 해주면은 남북이 peaceful coexistence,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라는 게 김정은의 생각이고 문 대통령의 생각이에요.
우리 정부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미국이 빡빡 우기면서 너들이 싫어도 우린 주한미군 남겨둬야 되겠어? 체면이 안 서죠. 체면이 안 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미국과 북한이 조율해서 미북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된다면 그 내용 자체가 우리에게는 핵폭탄급입니다. 왜? 그 내용이 뭐겠습니까? 결국 김정은의 체제 보장의 한 부분을 김정은이 원하는 정도까지를 상당 퍼센티지 인정해주면서 미국은 김정은에게 ICBM 폐기하고 핵탄두 몇 개 미 국가에서 북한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미국 갖다 놓고 제한적인 사찰 받으면은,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CVID 하겠다 라는 약속을 받으면은 우리도 주한미군 철수, 다시 말하면 주한미군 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평화협정 체결하겠다. 평화협정 체결하면 주한미군 나가라는 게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니까요. 누가 골탕 먹는다? 남북 정상회담해서 평화로운 한반도, 영원한 평화정착의 한반도를 만든다고 큰소리치고 홍보해온 이 정부. 그 불씨를 살려서 미북 정상회담하라고 밀어붙인 이 정부. 미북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는 이 정부. 모든 불씨는 남북 정상회담에서 시작된 겁니다. 이제 북한 핵보유국, 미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진다면 북한을 거의 핵보유국 수준으로 남겨두고 주한미군 철수 문제만 치열하게 논쟁의 핵심으로 옮겨가는 동시에 결국 시간을 두고 주한미군 철수 쪽으로 원턴 원하지 않도록, 원턴 원하지 않던 기울어지는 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죽으려고 스스로 무덤을 지금 파놓은 꼴입니다. 제발 제발 트럼프 대통령님, 미북 정상회담 빅 이벤트로 하는데 욕심내서 김정은이 원하는 조선반도 비핵화, 한국의 대통령이 제안한 즉 한반도 비핵화, 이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주한미군철수, 다 소수의 강한 목소리가 주장한다고 해서 대한민국 국민 전부가 바라는 거 아니니까 거기에 이르는 그것을 고집할 수 있는 문을 북한이나 중국이나 한국의 진보 내지는 좌파들에게 열어주셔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좀 구독이라든가 공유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게 사실 저의 방송의 내용보다는 그렇게 스스로 자위하는 게 아니라 사실 시기적으로 지금 모두의 관심이 선거에 가 있으니까 선거에 가 있어야 됩니다. 선거에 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올바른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좀 방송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만 그것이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그쪽에 쓴다면은 저는 전혀 섭섭할 게 없습니다. 어쨌든 애청하시는 분들의 관심, 지속적인 사랑 부탁드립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